안녕하세요. 살아있는 책 산책입니다. 오늘 산책길의 책은 이토록 신나는 혁신이라니입니다. 혁신이라는 단어는 꾸준히 많은 기업들이 추구해야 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모든 기업이 혁신을 했다면 우리나라의 성장세가 주춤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환경의 여파도 있지만 책에서 나온 것처럼 대다수 기업들이 기업가 정신이 아닌 현상 유지를 하려는 관리자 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위기를 느끼고도 혁신하지 못하는 중이라고 합니다. 회사 또는 오너에게 긍지를 느끼고 있는지 물어봐도 그렇지 않다는 대답이 훨씬 많고 정말로 회사의 비전, 목표, 사명, 꿈을 위해서 몰입을 하면서 일을 하고 있는지를 직원들에게 물어보면 약 십일 퍼센트만이 그렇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천재 한 명이 회사 전체를 먹여 살릴 수 있었다면 지금은 천재 한 명으로 회사를 먹여 살릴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있더라도 지속성이 유지되기 힘들어 보입니다. 이 책에서는 계속 혁신을 위해 사람 중심 기업이 되어야 하고 기업의 꿈을 직원들과 공유해 함께 회사를 운영해 나가야 한다고 합니다. 경영학의 구루 피터 드러커의 이야기처럼 미션은 기업의 혁신을 위해서 아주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꿈만 있다고 해서 그를 달성하기 위해 실행할 사람들인 직원이 없다면 그는 허황된 꿈이 됩니다. 따라서 직원들을 소중히 생각하고 함께 나아갈 수 있는 존재로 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조직의 관료화 현상이 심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책의 여덟 명의 저자는 경영학 교수, 현장 씨이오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말은 신빙성이 느껴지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하이브라고 불리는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여의시스템, 텔스타 홈멜, 동신유압, 동아티비, 위너스 무역 등 한국형 혁신 기업들의 사례가 이 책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사례들을 들어주며 우리나라에서 혁신 기업이 되기 위해 어떤 조건들을 갖춰야 하는지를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꿈과 사람은 이 책에서 말하는 혁신으로 가는 가장 중요한 요소들 중 두 가지입니다. 직원들이 기업가 정신을 가질 수 있도록 기업에서는 끊임없이 동기부여하고 지지해주고 격려해 주어야 한다고 하는데요. 리더의 갑질이나 구성원의 을질이 기업에 만연해 있다면 당연히 최악의 기업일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임원이라는 직급으로 사원을 누르고 자신은 일개 사원이기 때문에 열심히 하지 않아도 월급이 나올 거야 라는 생각으로 안주지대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모여있다고 생각하면 당연히 최악일 수밖에 없는데요.
따라서 사람 중심 기업, 사람 중심 경영, 사람 중심 기업가 정신 등을 통해 기업은 혁신을 꾀함으로써 성장해야 한다고 지속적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영어의 컴퍼니라는 단어는 스페인어 compañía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함께를 의미하는 com, 빵이나 새로운 꿈을 의미하는 파, 공동체를 의미하는 니아의 합성어라고 하는데요. 직역하면 함께 새로운 꿈을 꾸는 공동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기업은 모든 사람이 같은 꿈을 꾸는 것을 지향해야 합니다. 따라서 그 안에서 일을 할 때에는 협력하고 꿈과 비전을 공유하는 등의 행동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기업가들의 생각 역시 중요하다고 합니다. 기업가는 명확한 사명과 비전, 꿈을 제시해야 하며 직원들에게 권한을 위임하고 그들의 꿈을 향해서 달려갈 수 있도록 길을 만들어 주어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꿈과 공감은 기업 경영의 두 가지 축이라고 합니다. 꿈은 앞으로 나가는 표지판 같은 역할을 하기에 당연히 중요하며 공감은 사람을 중시한다면 무조건 필요한 요소라고 보여집니다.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감정이라고 볼 수 있는 공감을 이끌어내는 기업은 직원에게도 고객에게도 사랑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하는데요. BTS가 많은 팬덤을 구축하게 된 가장 강력한 힘 중 하나도 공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나아갈 방향만 지속하더라도 사람들이 공감하지 않고 너무 허황되었다고 생각하면 행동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꿈이나 목표를 이야기하며 사람들의 공감을 사 그를 지지할 수 있는 팬덤을 만들어 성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회사 외에도 아진산업, 질레트, 웨그먼스 푸드마켓 등 다양한 사람 중심 기업, 혁신 기업들이 책에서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같은 이야기를 계속한다는 것은 그만큼 강조하고 싶다는 말입니다. 책에서는 꿈, 공감, 사람 중심의 단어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성과 위주, 기계 위주, 사업 위주의 회사들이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하고 있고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인간의 창조성, 창의성이 필요할 때 역시 사람을 생각하지 않는 회사들이 많기 때문에 책에서는 지속해서 사람과 꿈, 공감을 중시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우리나라의 경영학이 시대를 앞서 커리큘럼을 개발하기보다 삼십 년 전의 커리큘럼을 그대로 유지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혁신이 아닌 관리를 중시하는 관리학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를 많은 경영학자들이 알고 있다면 지금부터라도 경영학이라는 학문 자체를 변화시키고 많은 기업들의 오너들 역시 관리도 중요하지만 혁신을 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 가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혁신 기업의 성공 요인을 연구하는 것들을 종합해 보면 한국의 혁신 기업 성공 요인은 공감, 권한 위임, 역량 개발, 생태계, 꿈 또는 비전 제시 주기, 열정, 혁신, 실행 등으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모든 혁신 기업에 보였던 요소는 실행력이었는데요. 이 결과를 개인적인 생각을 담아 정리해보면 꿈을 꿈으로만 두는 것이 아니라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누군가 행동을 해야 하고 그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직원들입니다. 그 직원들이 진정성을 가지고 꿈을 달성하기 위해 실행하기를 원한다면 기업은 공감해주고 직원에게 권한을 위임하고 직원들의 역량을 개발하고 열정을 불태울 수 있게 하는 무언가를 제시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외국 기업의 연구 결과에서도 비슷한 혁신 기업의 특성들이 보였다고 하는데요. 헤르만 지몬이 이야기하는 독일의 히든 챔피언 기업 특성은 담대한 목표와 탁월한 경영진, 핵심 역량과 사업에 집중, 글로벌 지향의 우수 제품, 혁신, 고객 밀착, 가치망 연계, 고성과 직원과 문화라고 합니다. 또 미국의 초우량 기업에서 제시하는 여덟 가지 조건 역시 철저하게 실행하기, 고객에게 밀착하기, 자율성과 기업가 정신 가지기, 사람을 통해 생산성을 높이기, 가치에 근거해 실천하기, 핵심 사업에 집중하기, 조직을 단순화하기, 엄격함과 온건함을 지니기라고 합니다. 이 정도면 실행력, 공감, 직원, 비전이 중요하다는 것은 모든 기업들이 알아야 하고 그를 지향해 혁신을 이뤄내야 합니다. 피터 드러커가 이야기한 우리의 사명은 무엇인가, 우리의 고객은 누구인가, 고객이 원하는 가치는 무엇인가, 우리의 성과 목표는 무엇인가, 우리의 실행 계획은 무엇인가를 다섯 가지 질문으로 시작해 혁신 기업을 만들어 나가야 한다고 합니다. 질문을 시작으로 사람들과 협력하고 공감하고 이해하고 배려하면서 서로가 윈윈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내는 것이 혁신 기업으로 가는 중요한 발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제보다 상황이 나빠지면 위기라고 보는 관리자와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어제보다 높은 수준의 꿈을 제시하고 위기를 느끼는 기업가의 차이를 보며 기업뿐 아니라 개인들 역시 자신의 위치에서 안주하며 상황이 나빠졌다고 생각하고 위기를 느끼고 있는 중이라면 도태될 수밖에 없습니다. 혁신이라는 단어는 기업뿐 아니라 개인에게도 중요한 단어로 여겨지고 있으며 드라마틱한 변화를 단기간에 보여줄 수는 없겠지만 꾸준히 지속적인 새로운 생각과 실행 노력을 통해 자신을 운영하고 있는 본인의 기업에도 혁신을 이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책에서도 나오지만 우리나라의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고질적인 병들을 고치기에 기업들 스스로가 자신들의 상태를 알고 성장하기 위한 꿈과 계획을 세우고 가장 중요한 것은 꿈을 향해서 달려가는 직원들을 공장의 부품처럼 생각하지 않고 소중히 생각하고 존중하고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는 사람들로 여겨 함께 발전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오늘 산책길의 책은 이토록 신나는 혁신이라니 였습니다. 감사합니다.